포천 가산에서 인천 서구 가는 거 자동 배차로 배차 받았습니다. 포천 가산에서 인천 서구 가는 거 상차 완료했습니다. 포천 가산에서 인천 서구 가는 거 물건 상차 완료했고요. 어, 총 거리는 칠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. 걸리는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찍히네요. 어, 도착 예정 시간은 한 열한 시 십 분 정도 나옵니다. 어, 두 팔레트 실었고요. 무게는 뭐 한 중간 정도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. 하차지 점심시간 전에 하차하도록 열심히 또 달려가 보겠습니다. 인천 서구 하차 완료했습니다. 인천 물류창고 접수 창고에 보면은 이렇게 기사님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이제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인천 신흥동에서 안산 가는 거 상차 완료했습니다. 인천 신흥동에서 안산 가는 거 상차 완료했고요. 거리는 한 삼십 킬로미터 나오고요. 시간은 한 삼십오 분 걸리네요. 뭐 두 팔레트 실으는데 문제없이 잘 실었고요. 어, 도착지 열심히 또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산 하차 완료했습니다. 남동공단에서 진저 팔야리 가는 거 상차 완료했습니다. 인천 남동공단에서 진저 팔야리 가는 거 상차 해가지고 지금 출발했고요. 거리는 팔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, 어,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되네요. 어, 도착 예정 시간은 다섯 시에 잡혀 있고요. 일단 하차지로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포천 소흘읍에서 내일 화성 가는 거 물건 상차 완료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옥날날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입니다. 오늘 날씨는 추웠고요. 그리고 공기질은 매우 안 좋았습니다. 오늘 운행 기록은 당당 세 건 했고요. 그리고 야상도 한 건 오늘 했네요. 인천에 오전에 하차해주고 인천에서 대기하는데 콜이 안산 가는 게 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산 갔다가 거기에서 어, 경기 북부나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거 잡고서 운행을 그렇게 하려고 짱구를 굴렸는데요. 아니나 다르게 어, 안산에 하차해주고 콜이 삼십 분 동안 대기하는데 없어서 범위를 좀 넓혔어요. 인천까지. 그래가지고 인천 남동공단에서 진저 파랴리 가는 게 콜이 올라오길래 그거 콜 잡아주고 파랴리에 하차해줬습니다. 그리고 무봉리에서 화성 가는 게 야상이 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야상 싣고서 지금 퇴근 중입니다. 집에 도착 시간이 한 여섯 시 한 십오 분 정도 되겠네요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가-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